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12장 18절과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 로마서 12장 18절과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언제 그 크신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까요? 주님 안에 형제와 자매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영광 위에 더불어 화평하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복음 전할 때 너무나 기뻐하시며 크신 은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 이 말씀을 듣고 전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만족함을 얻기 위해 혼자 또는 필요하다면 불의와도 쉽게 타협하여 치열하게 살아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하니까 덩달아 목적 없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주님의 자녀된 형제와 자매가 헛된 것이 무엇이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올바르게 깨닫고 연합하여 동거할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우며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낮잠을 자던 토끼 한 마리는 갑자기 꽝 하는 소리에 화들짝 놀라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 토끼의 머릿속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번쩍 스쳐 지나갔습니다. 토끼는 정신없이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노루, 사슴, 원숭이, 기린, 타조 등등 토끼를 따라 덩달아 뛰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너도 나도 뽀얀 먼지를 일으키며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한 발이라도 더 앞서가는 게 살 길이라고 생각해 속도가 점점 점점 더 빨라졌습니다. 그런데 숲이 끝나는 곳에는 천길 낭떠러지가 있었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살기 위해 달리는데 곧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동물의 왕 사자가 질주하는 동물들을 막아서며 온 힘을 다해 어흥 하고 소리를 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소리에 놀란 동물들은 정신없이 달리던 것을 멈춰섰습니다. 너희들 지금 어디를 그렇게 뛰어가고 있는 거냐? 사자가 물었지만 동물들은 서로의 얼굴만 쳐다볼 뿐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죽기 살기로 뛰었단 말이냐? 사자가 버럭 소리를 지르면서 코끼리에게 너는 지금 어딜 그리 뛰어가고 있는 거냐? 이렇게 묻자 옆에 있던 들소가 뛰길래 따라갔습니다. 들소는 타조가 가기에, 타조는 사슴이 뛰기에, 사슴은 기린 따라, 기린은 너구리 따라, 너구리는 토끼 따라. 이렇게 해서 사자는 토끼에게 물었습니다. 토끼, 너는 왜 달려갔느냐? 그 말에 토끼가 대답했습니다. 지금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려 해서 도망치는 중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고? 그걸 어디서 봤느냐? 제가 낮잠을 자던 곳에서입니다. 아, 그래? 그럼 거기를 같이 가보자. 사자의 말에 모든 동물들이 토끼가 낮잠을 자던 곳에 가서 살펴보니 그곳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기는커녕 너무나도 평온한 모습이었습니다. 사자가 가서 자세히 살펴보니 토끼가 잠을 자던 곳엔 커다란 도토리 나무 한 그루가 있었고 그 아랜 도토리 한 알이 떨어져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토끼는 낮잠을 자다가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에 깜짝 놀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고 생각해 정신없이 뛰었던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모습은 이 세상에 목적 없이 덩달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모습과 무척 닮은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서로 살기 위해 앞다투며 서로를 앞질러 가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기 살기로 달려갑니다. 주님께서 서로 앞질러 죽기 살기로 달려가는 동물들을 불러 멈춰 세우는 사자처럼 지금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리석은 사람들과 같이 앞다투어 알 수 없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를 바로 누릴 수 있는지 생명의 영적인 비밀인 복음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은혜 안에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바른 삶을 사는 모습일까요? 그 첫 번째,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그 크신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말씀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먼저 화목제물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인간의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아주 높은 담을 쌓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불화의 담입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 14절 말씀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막혀있는 불화의 담을 유일하게 허물 수 있는 화목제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 죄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인하여 죄 씻음 받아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화목제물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 조건은 대신 피를 흘려 죽으심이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약의 출애굽 당시 처음 난 것을 다 멸하시던 날 밤에 이스라엘의 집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는 어린 양의 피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라. 뿌려진 피는 무엇입니까? 이 집에는 벌써 그 가정을 위해 누군가 죽임을 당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어린 양이 대신 죽었던 것입니다. 뿌려진 피가 그 집에는 이미 심판이 시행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피를 보실 때에 넘어가셔서 반드시 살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을 구원한 것은 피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 로마서 본문에 할 수 있거든의 에이 티나토는 할 수 있는 상황과 반대되는 할 수 없는 상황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보다 영적인 의미로 평화와 화목이라는 말씀 아래 성경은 아무 것이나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비진리와는 절대 타협하지 말고 반드시 싸워야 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대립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용납하지 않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주님의 은혜와 진리 안에 화평을 지키도록 노력하고 이를 위해 사랑과 헌신으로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화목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가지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 14절 말씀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그렇다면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은혜 안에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바른 삶을 사는 모습일까요?
그 두 번째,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온전히 따를 때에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14장 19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두 번째 히브리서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고난으로 인해 신앙이 흔들릴 경우 발생되는 요소들 중에 하나가 바로 불화입니다. 본문 당시 성도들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고 말씀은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에 적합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따르라 이 디오코는 추적하다, 뒤쫓다라는 뜻으로 마치 사냥꾼이 사냥감을 격렬하게 뒤쫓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열심히 어떤 것을 성취하려고 노력하다, 또 애쓰다의 말로도 쓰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다가 험한 핍박과 고난 가운데 금이 가기 쉬운 이웃과의 관계를 자세히 주의하여 주님의 은혜 가운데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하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할 수 있거든 더불어의 은혜는 결단코 불의와 타협하라는 요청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가 되었든 불의에 대해서는 단호히 거부할 줄 아는 담대함이 있어야 하고 비진리를 말하는 자에 대해서는 바른 진리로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화평하라는 명령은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정신으로 그 안에서 하나가 되라는 보다 깊은 영적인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아가 거룩함을 쫓으라는 권면도 뒤이어 나오기 때문에 불의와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주님의 진리가 더욱더 분명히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주님의 몸된 신앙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화평과 더불어 은혜 안에 거룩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보지 못할 것이라. 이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는 말씀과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 무엇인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돌아오지 못하리라 라는 사도 요한의 선언과 매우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에 속해 있고 속되고 가증한 것은 어둠의 권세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를 본다는 이 옵세타인은 하나님의 속성을 영적 깊이 이해하고 체험한다는 말씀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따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는 화평을 위한 결단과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은혜 안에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바른 삶을 사는 모습일까요? 먼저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어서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온전히 따를 때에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에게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충만히 충만히 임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바른 삶을 사는 모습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보혈을 통해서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온전히 따를 때에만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자녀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한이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더불어 할 수 있거든의 은혜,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